안녕하세요. 한국 레드햇 마케팅팀 조은지입니다. 지금까지 레드햇 solution architect 최석주 차장님과 함께 소프트웨어 정의 스토리지와 Red Hat Gluster Storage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사실 기업 입장에서는 비용 절감이 가장 관심 있는 분야가 아닐까 합니다. 차장님, Red Hat Gluster Storage 도입에 따른 비용 절감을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스토리지 비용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스토리지 비용이 단순히 스토리지 사용 공간뿐만 아니고 어느 vendor의 storage를 사용하느냐 또는 사용 패턴이 어떠냐, 구성이 어떠냐에 따라서 많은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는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용량, 연평균 데이터 증가 비율, 그리고 비교 대상 vendor의 정보를 입력하시면 현재 비용, 그리고 Red Hat Storage 도입에 따른 비용, 그리고 비교 대상 vendor의 비용을 함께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설명해 주신 사이트가 소프트웨어 정의 스토리지를 처음 도입하는 기업들에게 굉장히 유용한 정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장님 혹시 끝으로 추가하실 설명 내용 있으실까요?
마지막으로 Red Hat Gluster Test Drive 사이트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Test Drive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간단한 정보를 입력하시고 로그인 하시면 가상화 환경에서 Gluster storage를 직접 구성하고 설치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타입의 클라이언트에서 구성하시는 Gluster storage를 사용함으로써 어떻게 Gluster storage가 활용될 수 있는지 더욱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차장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레드햇의 소프트웨어 정의 스토리지 기술과 제품 관련 정보는 스토리지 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조금 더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스토리지 영상 시리즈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